하고 싶은 머리가 있어요?
저 하고 싶은 머리요?
응.
아, 사실은 제 머리가 워낙 이제 세고 볼륨이 이제 너무 세다 보니까 좀 추천을 좀 받고
너무 심하지. 응. 머리를 내린 머리로 하고 싶어요? 아니면 올린 머리로 하고 싶어요?
고민되는데요.
지금 기장에서는 이게 올라가면 앞머리 길이가 짧아지긴 할 것 같아요.
네, 네,
그럴 바에 차라리 내려가지고 약간 시스루펌 느낌으로 가는 게 또 깔끔할 것 같아요.
네,
그렇게 길지도 않아요, 옆에 라인이.
네, 네,
만약에 제가 여기 옆에 지금 잘라버리면 여기 하얘져요.
네. 아, 네, 네,
그래가지고 차라리 여기 다운펌 누르고 뒷머리 다운펌 누르고 윗머리는 매직을 한 다음에 커트를 좀 진행을 할게요.
네, 네, 네. 아, 네, 네.
말리고 말리고 피고 아니, 말리고 커트하고 자르고, 뭔 소리야?
네, 네. 네, 빨리요. 하고.
일단은 1차적으로 다운펌으로 부한 건 다 눌렀어요.
네, 네,
나머지는 커트로 더 들어가게 하고 매직으로 차분하게 필게요.
네. 네. 진짜 뒷머리하고 앞머리 좀 기르고 싶어가지고 뒷머리는 기르는 또 방식이 있을까요?
무지성으로 기르는 것도 좋긴 하거든요.
네. 기르면서 다운펌도 같이 해주면 되는 거죠.
네, 다운펌 하면서 하다 보면 뭉치는 게 떠요.
네. 네.
그때 거기만 계속 잘라주는 거예요.
아,
아, 파마 이렇게 안 나오는 거 아시죠? 이렇게 나오면 고소해야지.
알고 있습니다. 알고 있습니다. 와, 진짜 찰랑인다. 와, 저 오른쪽으로 이렇게 핀다고 얘기를 많이 들었었는데.
혹시 드라이기 왼손으로 들어요?
네네네네네네네.
왼손으로 드라이기 드시는 분들이 머리를 말릴 때 이쪽으로 훨씬 더 바람을 많이 줘요.
네. 아,
무의식적으로. 그러니까 손을 차라리 바꿔가지고 이쪽에서 더 이렇게 말려주세요.
네. 네, 아,
이렇게 말리고 위를 살짝 가운데를 갈라줘요.
네.
갈라서 그냥 털면서 옆으로 내려와줘요. 그리고 이 옆에 있는 머리들은 옆으로 빼주시고, 그리고 가운데만 앞머리 밑으로 내려주시면 돼요.
네. 네. 어,
근데 지금 머리가 길죠?
네.
한 번 더 자를게요. 옆에 라인 어때요? 이 정도.
네, 깔끔해요. 네.
앞머리 긴 게 좋아요? 살짝 짧은 게 좋아요?
아, 제가 작년에 너무 짧았어가지고.
네. 지금 기장이 제일 이뻐요, 이런 머리 할 때.
아, 진짜요?
네.
아,
근데 문제가 뭐냐면 눈 찔려요.
네.
그게 싫다고 하면은 조금 더 자르고, 아, 난 지금 정도 기장이 괜찮은 것 같아요, 이런 분들은 머리 자주 자르는 분들.
네.
지금 머리 드라이한 거 하나도 없어.
이제 이대로 밖에 나가면 이제 다 날린다.
그러면은 머리 스프레이를 좀 뿌려준다.
<laughs> 네네네네.
네. 머리 괜찮아요?
네, 너무 좋아요.
진짜 예쁘다.
네.
옆에 라인 보면은 라인 굉장히 구렛나루 깔끔하게 잘랐고요. 여기 조금 라인은 길러줘야 되는 부위라서 정리는 일부러 안 했습니다. <laughs> 끝!